자, 뭐요? 자, 올스타 누가 외쳐? 정원이 해야지. 달려야지. 뭐라고 외치고 뭐라고 외쳐.
자, 달리자, 달려!
오, 갑시다. 어휴, 어떻게 되는 거야? 기도한 거야, 방금? 기도한 거야, 방금? 6km 통과. 인바이트! 곧 7km입니다. 7km. 평패 4분 54, 454. 다 올라왔습니다. 아. 성대 사거리. 자, 8km 통과. 459. 10km 통과. 가미는 10km가 안 나와.
아직 안 됐어.
저 표지판 밑에다 안 하기 그래서 위에다 해놨나봐. 10km. 4분 51초. 페이스 평패. 좋아. 12km. 453으로 조금 떨어졌어. 페이스 살짝 떨어졌어. 괜찮아. 그래도 아직까지 평패는 451이야. 오케이. 지하철 한 번 더 있나 보다. 파이팅, 파이팅. 기록을 남겨놓자고. 지금 현재 12.15km 통과. 그래서 풀하고 하프가 갈라집니다.
곧 13km 통과. 페이스 453으로 살짝 떨어졌어. 이제 곧 15km. 급수대도 보입니다. 현재까지 평패 451 15km 4분 53초 좀 떨어졌어. 급수 15.6에서 진이랑 헤어지는 것 같아. 이것도 혼자 갑니다. 17km 4분 57초 계속 오르막. 평균 페이스 4분 52초 오르막 계속 갑니다. 17.5km에서 급수 4분 52초 페이스 평패. 아직까지는 괜찮지만 왼쪽 약간 발목이 살짝 아파요. 버티겠습니다. 곧 19km 평패 5분 22초. 방금 19 4분 41초 좀 땡겼어요. 용주사 돌아갑니다. 자, 곧 20km. 현재 4분 51초. 계속 버텨. 갈 수 있어. 방금 하프 체크 포인트 지났습니다. 1시간 40분 59초. 4분 51초 페이스. 가자. 아, 지금 23km인데 지가 올라갔는데 왼쪽 다리 진짜 조심조심 버텨서 가볼게요. 4분 53초 페이스. 많이 떨어졌어. 결국 25km에서 헤매 339 만났습니다. 따라가 볼게요. 25km 평균에서 5분 33초, 4분 53초. 아, 지금 헤매 그룹과 멀어지고 있어. 현재 20.77 454 화이팅! 와, 완전 공포의 오르막. 여기 32km 지점.
죽음입니다. 오르막 완전. 화이팅! 33.6km. 이미 5분 페이스 넘었습니다. 330은 실패할 것 같아요. 걷지 않고 완주하겠습니다. 걷지 않고 완주. 죽을 맛입니다. 다리가 진짜 안 떨어져. 지금 6분 55초 페이스야. 자, 곧 35km 통과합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역시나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요. 페이스가. 지금 7분 50초 페이스. 3.5분. 그래도 36km 다 돼가. 다 왔어. 6km만 하면 됩니다. 6km. 화이팅! 아, 우리 오수달 멤버들. 다시는 안 해, 씨. Thank you! 죽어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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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먹어 버려 이쪽으로. 화이팅 화이팅!
우와.
세레머니 해야지.
다시는 안 합니다.
어디가? 동민이 형 어디가? 세레머니 해야지.
나와 약속 지켰어. 저 진짜 한 번도 안 걸었습니다. 잘했어. 무조건 걸었어. 무조건 뛰었어요. 늦어도.
자, 가십시오 빨리. 다.
네.
우리 애들 볼라니까. 빨리 가서 물 받아. 물 받고 좀 해요.
네.
저희 봐야겠지만 제 공식 기록은 아마 제 공식 기록은 3시간 48분 30몇 초. 예. 330, 330 우습게 봤죠? 야, 진짜 이게 마라톤인가요? 아, 중간에 막 온몸이 안 아픈 데 없어. 나중에 목까지 아파. 와, 목이 뒤에가 당기는데, 와, 갑자기 막 머리가 갑자기 뭐라 했지? 빈혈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 이러다 쓰러지는 거 아닌가 하고, 아, 진짜 완전 다른 세상입니다. 아, 마라톤, 마라톤. 아, 이거 보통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니야. 대단하십니다.